있습니다 여기.
잘 나와요?
아, 어? 100인데, 아, 100이라서. 진정 라이더. 아유 씨, 썰렁한데? 씨.
<laughs>
아, 일단 비 맞으면 겁나 죽겠는데. <laughs> 어?
아, 저는 지금 그 맥이 여신 거예요?
이거 중간
아,
단계, 중간. 이거 끈 거, 이거 닫은 거.
지금은 다 드신 거예요?
이게 연 거.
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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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저는 계속 같은 소리예요.
<laughs> 안 들려? 안 들려, 아예. 어? <laughs> 아까도 나 시동 안 걸린 줄 알았어, 너 출발할 때. 왜 시동을 안 걸지? 이러고. 어? 전기차인가? 뭐. 요런데 조심해야 돼. 요런데 다리 위에 요런데요.
아, 예, 예.
블랙 아이스 있으면은 이제 쭉 미끄러져, 쭉 미끄러.
네네. 오, 여기도 전용차로 아니에요, 이거? 자동차 전용차로.
여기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야, 이건 체인이네.
이쁘네요. 이상.
이거 움직이는, 시동 걸리는 거야, 이거?
네, 걸려요. 네.
어우.
근데 저는 어떻게 좀 어렵고요. 제가 걸리, 네, 막 이게 뭐 이거 버튼으로도 걸린다고는 하시는데 잘 모르겠어요, 저는.
이거 막, 아, 이거 해야지. 찍어도,
아, 사이
아, 뚱뚱하게 나오고 막 이러는 거 아니에요?
아, 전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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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혀. 예, 여기 있습니다, 여기.
<laughs> 잘 나와요?
<laughs> 아.
어우, 저거 시트 용수철 달려있네. <laughs>
야, 씨.
아, 음.
저거 뭐야, 단기통인가?
아, 바퀴들이 왜 이렇게 커?
저거 엔진 저거 아니야? 슈퍼커브 엔진 아니야?
어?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.
야, 여기서 한번 끝까지 밟아봐. 여기 얼마까지 나가나.
달려보겠습니다.
<laughs> 길 좋잖아. 어? 바나나 젖히지 말고. <laughs>
네.
아이, 잘 나가네.
아, 진짜 오르막에서는
여긴데, 여기다 세웁시다. 이쪽에다가. 점심시간 지나가지고 뭐.
브레이크 타임이신 거 아니에요?
어? 아니야. 안녕하십니까. 아유, 아니구나. 어디 계세요? <laughs> 아, 아이고, 있어.
교체도 착한 교체야.
아니, 뭐 팩보이 말고도 또 있잖아. 두 개나 더 있잖아. 컨테이너 구경하러 오겠습니다. 어? <laughs> 아, 들어갈게요. 응? 갑시다.
어?
거기 비 오는 거 아니야? 좀 이상한데?
예?
비 오는 거 아니야? 좀 색깔이 좀 이상한데? 예? 아이씨.
글쎄요, 지금은 안, 여기는 안 오고 있는데요.
아이.
왔으면 제 그 윈드스크린에 묻었을 텐데.
아니, 올 것 같아가지고, 하늘이.
아, 저쪽이요? 네, 올 겁니다. 복귀할 때까지.
기름을 이렇게 이상하게 놓냐? <laughs> 왜 거기다 세웠어?
저요?
<laughs>
지금 좀 이상하게 세운 것 같아가지고.
되게 불편하게 놓는구나. 어휴, 어휴, 어휴.
왜 나와, 이거?
야, 씨, 배터리 벌써 다 달았어, 씨.
여기에 고급, 무슨 배터리?
어?
아, <laughs>
카메라 배터리.
날이 추워서 그런 거죠?
어? 어.
비가 한 방울씩 오긴 오네요.
아, 비 오기 전에 빨리 가자. 겨울에 비 맞으면 진짜 춥다.
거기다 그거 니트로 이런 거 달면 안 되나?
어떤 거요?
니트로.
아, 니트로요?
<laughs> 스위치 딱 하면 슝.
그거 진짜 말 그대로 날아갈걸요? <laughs>
분노의 베스파 막 이러면서. 어이, 빗방울이 떨어진다.
네, 조금씩 한두 방울씩 오긴 옵니다.
야, 왜 안 와? 뭐야?
아, 저요? 저는 추월할 수 있는 타이밍을 놓쳤어요.
<laughs>
이게 속도가 안 나서 언덕이라
아, 어이, 너무 못 오는구먼. 어?
탄력을 받은 상태로 계속 올라갔으면 좀 나은데 중간에 속도를 한번 줄이고 다시 속도를 붙이려니까 언덕에서 안 돼요.
어. 문득 정신을 차려보니 모두 떠나고 난 다시 이 길에 붉게 물든 석양을 향해 나의 낡은 할리를 달려 무얼 찾아 헤매왔던가. 그대 나를 떠나고 나만 혼자 남아서 그대와 나 함께했던 추억들 두 번 다시 돌아갈 수 없지만 기억 속에 아름다운 그 모습 언제까지나 내 마음에 그리치 남아.
근데 왜 나와 있지? 비가 오잖아요. 아까도 없었어.
진정라이더.